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단양군 영춘면 온달로 23에 있는 온달관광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온달 장군과 평강공주의 전설이 있는 온달관광지는 소백산 국립공원과 구인사에서 서쪽에 있습니다. 1995년 영춘면 하리에 29,345평의 면적으로 조성된 이곳은 연개소문 태왕 사신기 천추태후 정도전의 드라마 세트장으로 사용됐어요. 입구예요. 매표소예요. 기념품 판매점이고요. 향포 음식점입니다. 단양을 흐르는 남한강입니다. 단양에는 뱀의 형태로 흐르는 사행천이 많습니다. 영춘생활체육공원입니다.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길을 따라 차로 달리다 보면 강빌리지, 별마로빌리지 등 10여 개의 인기 있는 캠핑장이 있어요. 26년간 무인 정권으로 고구려를 장악했던 장군이자 정치가인 연개소문을 다룬 드라마 세트장입니다. 고구려를 경험할 수 있는 테마공원입니다. 세트장의 경우 드라마는 1일 100만원, 영화는 1일 200만원을 사용료로 내야 합니다. 가래들녘에는 벼가 황금색으로 변했습니다. 4억 5천만 년의 신비로움을 간직한 온달동굴입니다. 드라마 세트장과 온달동굴을 이용할 수 있는 입장료는 성인 5,000원, 청소년 3,500원, 어린이 2,500원, 65세 이상 경로우대는 1,500원입니다. 규모가 작은 느림보 출렁다리입니다.
고구려의 벽화, 의복, 생활모습 등이 전시되어 있는 온달관입니다. 1km 도보로 50분 거리에 있는 온달산성 가는 길입니다. 여행지 입장료 내역서입니다. 점심, 간식, 저녁 식사했던 비용입니다. 참고만 해주세요. 대형 차량 주차장입니다. 소형 차량 주차장입니다. 이상으로 바보온달과 평강공주의 사랑이 가득 담긴 온달 관광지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